염소.
먹어, 이제 먹어.
가까이 가서 줘야지, 가까이 가서.
어머 어머 어머. 손은 빼고 주고 빨리 빼야지. 이건 아기들이야.
어? 먹어, 안녕. 먹어, 안녕.
염소 안녕. 어, 먹고 싶어서. 고개를 빼고 내밀었네.
어. 어?
이걸로 주는 거지 뭐. 이렇게 줘봐.
싱거.
너무 잘 먹네. 이걸.
아이고.
여기 있다.
이제
어, 줘봐. 어, 배고팠나 봐.
배고팠나 봐.
어, 배고팠나 보다. 배가 많이 고팠나 본데.
토끼가. 어?
토끼도 있나?
엄마.
하나씩 하나씩.
돼요?
어, 잠깐만요. 일단은 안녕 검정물방개야 하고 인사를 해줄래?
안녕.
어머, 인사를 너무 잘해주네 너희들. 근데 만져보고 싶으면 손가락 하나 준비해서 물방개 등을 쓰담쓰담 해줄래?
이쁘다 해줘.
되게 잘 만진다.
하람아. 이쁘다.
그러면 만졌을 때 얘들아 느낌이 어땠어?
딱딱해요.
딱딱하고 미끄럽고.
고개 한 번만 들어주세요.
다른 친구들은 느낌이 어땠어?
하늘이 안 만져?
맨질맨질하고 너를 잡는 것 같았어요? 얘들아, 딱딱한 이유 바로 얘가 딱정벌레이기 때문이에요.
딱정벌레.
오, 껍질이 딱딱한 곤충을 딱정벌레라고 하거든요. 풍뎅이 사슴벌레처럼 말이에요. 음, 근데 얘가 수영 일 등인 거 알아?
날개 껍질.
어, 어. 수영. 사실은 나와도 괜찮아요. 얘는 엉덩이에 코가 있어요. 예? 어디 코가 있다고? 엉덩이. 안 믿는 얼굴인데? 진짜야. 이거 잡아서 물에 빠뜨리면 엉덩이에서 방울 뽕 나온다.
응?
진짠지 해봐. 엉덩이 봐. 엉덩이 방울 나왔어요?
아니라 떨어진 거야.
엉덩이 봐. 방울 나왔어요?
기억한다. 네, 나오세요. 똥 싸고 있어.
그게 바로 똥 싸는 게 아니야. 그게 바로 어, 다행이네.
물었어요.
손톱 물어서 손 안 물리게 조심해.
물린다.
엉덩이 방울 나왔어? 네. 작은 방울도 나왔어. 큰 방울 나올 때도 있고 작은 방울 나올 때도 있는데 방구가 아니고 숨 쉬는 거야.
어, 뒤집어졌는데.
일으켜줘야지요. 우리 친구들이 도와줘야지요. 얘들아, 그래서 이거는 공기를 후 내뱉는 모습이고 다시 들이마실 때 엉덩이만 물 밖에 내밀어. 엉덩이만 비스듬히 내밀고 있는 건 공기를 마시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제 다시 물 밖에 넣어주고 안녕 해줘.
안녕.
이제 얘들아, 이제 물 밖에 컵을 여기다 올려놔 주세요.
고맙습니다.
물방개 잘 만졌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했어요. 오, 지금 공기 마시고 있었네. 엉덩이 내밀고. 자, 얘들아, 이제는 대장이라고, 대장. 어, 네, 놔줄게요. 네. 여기 있어요. 다 받았지? 아, 여기 한 명 없어요? 떼굴떼굴.
누나, 누나 만졌어.
얘들아, 너희는 굴리지 마. 선생님만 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보자. 손가락으로 애벌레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쓰담 해보면 강아지 같아요. 왜 이렇게 부드러운 거야? 선생님처럼 한번 같이 만져볼까?
예쁘다,
강아지 같아. 너무 부드러워. 한번 해볼까? 아니야, 보기만 해도 돼. 오. 이렇게 부드러운 이유는 너무 잘 만지네.
선생님, 때려, 때려.
어? 아, 부드럽지?
동그란 거.
네, 잘했어, 잘했어. 이 머리가 땅을 파요. 다리는 너무 흐물거려서 이 머리가 땅을 파요. 밥도 먹고요. 자, 이제 너희들이 애기를 집에 넣어주면 선생님 얼음 보여줄 거야. 얼음.
와.
안녕.
바꿔서 한번 유이 만져볼게.
어, 누가 넣어줘? 한번 만져봐. 안 파도 돼. 그냥 올려두면 돼. 오, 고맙습니다.
하늘이는 못 만지네.
어, 그렇지. 이제 선생님한테 바구니를 넘겨주고요.
하늘아, 하늘이, 하늘아 못 만지겠어?
안 덮어도 돼.
못 만져?
자, 누가 넣을까요?
이제 넣어야 된대, 넣어야 된대.
어, 알았어. 잡고 있어봐. 우와, 너무 잘해주네, 우리 친구들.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잡으면 돼.
뭐라고 안 들려.
잘한다.
움직였어.
바이바이.
빨리 넣어야지.
<laughs> 웃을랑말랑. 자, 고맙습니다. 이제 어른이 나올 건데요. 얘네들 바로 어른 되는 건 아니에요. 변신하는 시간을 가져야죠. 그걸 뭐라 부르지?
번데기.
번데기라고 하죠.
이 번데기 제도예요.
그런데 번데기 때 계속 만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예민해서. 그래서 바로 얼음을 꺼냈는데요. 얘들아, 진짜 완전히 변신했지?
와.
얘들은 다리가 길고요. 다리 끝엔 갈고리가 있어요. 잘 보면. 그래서 나무를 잘 타고 올라갈 수
풍뎅이다.
이제 진짜로 깨어났다.
있죠. 이제 내려놔주면 같이
아, 마스크에 찔렸다고?
멋지게 보여줘야지, 풍뎅아.
선생님.
얘
되기, 선생님, 되기 전, 어, 우리 몇, 몇 살 되기 전에, 전에, 우리, 우리가 작, 작년에,
어. 아이고. 어, 듣고 있어, 말해봐. 잠깐, 잠깐, 이렇게 하면 아파. 이렇게 하면 아파. 어. 슈. 같이 만져, 같이.
아니, 들어 올려.
얘들아, 둘이서 같이 봐.
빨리 죽는다.
아니, 아니, 풍뎅이는 괜찮아. 풍뎅이는 괜찮아.
같이 봐, 같이 봐.
애벌레가
풍뎅이가 자꾸 어디로 도망가면요, 몸을 밀어서
아빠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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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만. 얘들아, 손에 올리지 마세요. 선생님 발톱 있다고 알려줬죠? 얘네 되게 따가워요, 붙으면. 그래서 이렇게 등을 만지는 건 안전해. 등을 한번 만져볼까? 특히 얘들아, 손톱으로 엉덩이를 긁으면 간지럼을 타요. 아이, 간지러고 도망간다. 한번 해봐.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봐.
엉덩이랑
만져봐, 궁뎅이.
도망가지? 넘어지면 뿔을 잡아서 이렇게 하면 편해요. 큰 뿔 잡으면.
어, 됐다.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우와.
그렇지만 발톱이 있으니까 잘 안 떨어지지.
와,
엄청 멋지죠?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곤충이에요. 어떻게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둘이 다야?
와.
장수풍뎅이에요. 멋진 곤충이에요. 얘들아, 지금 나온 건 전부 다 뿔이 있는 아빠야. 잠깐만, 선생님 떼줄게. 머리 뿔 잡으면 머리가 뿔 될 수도 있어. 괜찮아, 얘들아. 이거 이제 뗄 때는요, 이렇게 몸을 잡아서 몸을 잡아서 이렇게 절대 뿔을 잡고 당기면 안 돼요. 머리랑 관련있어서.
아, 뿔을
자, 이제 엄마 보여줄게, 엄마.
엄마는
본 건 다 아빠였고요. 요게 엄마입니다.
와, 이게 엄마래.
앙카 앙카이다.
엄마는 뿔이 있니 없니? 없어. 엄마는 동그라미 같아, 동그라미.
아, 그래?
싸워야지.
근데 얘들아, 싸움 시키면 절대 안 돼. 엄마랑 아빠 곤충도 만나면 싸워요. 그래서 떨어뜨려 놔줘. 잠깐, 이럴 때 몸을 잡아서 내려놔야 돼.
엄마, 엄마,
엄마.
엄마도 만져봐.
하늘이 잘 만지네.
싸우게 하지 마, 싸우게 하지 마.
뿔을 잡아서 이렇게.
결혼했다. 결혼했다.
잠깐, 일부러 결혼시키면 안 돼. 얘들아, 우리가 붙여놓으면 얘네 싸울 수도 있다고.
나는 왜 안 싸워?
여기 바닥이 미끄러워서 자꾸 넘어지나 봐요. 자, 다리 펴고 자리가 가렴.
아, 나
싸우게 하지 마, 태호야.
힘은 넘치는데 바닥은 미끄럽고 그러니까 자꾸 헛도는 것 같아요. 얘들아, 그런데 엄마 등 되게 부드럽지 않니? 엄마 등 쓰담쓰담 해봤어? 얘네 등에 털이 많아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엄마 등 만져봐. 친구랑 같이 만져봐, 저거. 아, 엉켰나 보네.
엄마도 얘네 좀
엄마 등 부드럽대. 아잉? 미끄러운가 봐. 미끄러운가 봐.
만져봐봐. 되게 부드러워.
응.
얘들아, 엄마가 잘하는 거 있다? 동굴에서 잘하는 것은?
다리.
죽은 말고 다른 거. 엄마 동굴에서 뭘 잘할까?
불씨.
어, 오빠가 잘하고 있네요. 동... 굴러다니지 않는 것 같은데요. 바로 두더지처럼 땅 파기를 잘해요.
땅
머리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꽉 잡고 있어서.
엄마는 땅 잘 못 파요. 엄마만 잘 파요. 그래서 땅 속에 뭐를 낳지?
아, 해본 적 많은데.
알을 낳지요.
누가 날개 피는 거야?
자, 일어나라.
됐다.
일어나라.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놔주는 거야.
하람아.
이렇게.
왜 도망간다?
얘네 주로 야행성이나 밤에 날아요.
그래서 밤에 시끄럽잖아.
아, 밤에 엄청 시끄러워.
오! 우와.
누구 머리 위로 떨어질까? 어, 선생님 머리 위로?
제발 나한테만 떨어지지 마.
깜짝,
떨어져도 괜찮아. 선생님 해줄게.
깜짝 놀랬네, 그지?
이제 좀 잡아야겠네요. 너무 용감하네. 자, 얘들아, 이제 선생님 집에 가야겠다. 제가 할게요. 어, 어, 그게 발톱 있어서 가만히 계세요. 했습니다. 어쩌다가 거기로 갔을까요?
아니, 여기 있었는데 얘가 이렇게 왔어.
아, 얘들아, 이제 넣어주자. 이제 아빠 곤충 한 마리씩 담아주세요. 그리고 엄마 곤충은 네모통에 담을 거예요. 엄마 곤충 네모통. 아빠 곤충 한 마리씩 담아야 됩니다.
엄마 곤충은 저기다 놔야 돼. 엄마 곤충은 저기다.
아빠 곤충 한 마리씩. 이거는 넘어져서 엉켜붙은 거야. 한 마리씩.
아니, 엄마 못.
어, 얘가 날아그래.
이건 선생님 넣어야겠네요.
아,
아, 유이야, 유이야, 유이야.
얘는 저기 큰 네모통에다 넣어. 큰 네모통.
자, 엄마. 아, 여기는 엄마가 아니야. 어.
얘도 엄마도 날 수 있어요?
엄마도 날 수 있는데.
엄마 못 잡는데.
여기가 엄마. 이거 한 마리 빼야 될 것 같아.
네,
내가 못, 나 못 만지구나.
오잉? 오잉?
선생님, 엄마가
아이고.
엄마 잡아줘요.
아, 미끄러워서 안 되는데?
엄마 조금 어렵죠?
네, 미끄러워서.
미끄러워서. 자, 얘들아, 이제 우리가 사슴벌레를 만나야 되는데 집게만 만지지 말고 등은 만져도 돼. 어, 이거 화난 거. 화나면 이 자세 합니다. 몸을 들어 올리고 집게를 벌리죠. 자, 한번 등만 쓰다듬어봐. 정말 딱딱한지. 같이 만지겠어요?
하람이 딱딱해요?
아까 전에 화났어.
그러면 집게로 딱 깨물 수 있을 것
같이 봐요.
어,
얘들아, 화가 난 것도 등은 안전해. 등 만져봐도 돼요.
선생님 여기가 가네.
여기로 가네? 얘들아, 다른 데로 가버리면 이렇게 해봐. 집게손으로 몸을 잡아서 들면 죽은 척 합니다. 진짠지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아, 몸을 한번 잡아볼래? 몸을 잡으면
어, 너희들은 따라하지 마. 지금 선생님만. 그대로 선생님 연습 많이 했잖아.
한다. 한번 잡아봐. 이렇게.
하늘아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되고.
좋았어, 좋았어.
죽은 척이랬어.
어, 진짜 죽은 척하지? 얘네들은 죽은 척 되게 잘해요. 풍뎅이보다 좀 얌전하죠, 그래서.
아니야 이거?
아. 얘들아, 그래서 얘가 선조부터 죽은 척을 해서 살아남는 거거든? 자연에서 이 년, 삼 년 살아요, 사슴벌레. 엄청 오래 살아요. 청개구리의 소리예요. 청개구리가 아주 깨깨깨깨 깨깨깨 하면서 가장 시끄럽게 우는 그런 친구랍니다. 아, 개구리가 가서 안아준 거 아닐까?
간지러워.
좋겠다. 개구리가 우리 친구를 안아주고 있는 거야. 어머, 안녕. <laughs> 어머나, 우리 친구 잘하네. 얘들아, 이 청개구리 귀여웠어, 안 귀여웠어?
귀여웠어.
귀여웠지?
저
그러면 너무 잘했어, 친구야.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이제 작은 개구리로 좀 친해졌잖아요. 이번에 좀 큰 개구리 볼까요? 얘는 갈 거야, 이제. 청개구리 젤리야. 안녕.
안녕.
얘들아 귀엽지? 통통하니까 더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잖아, 얘들아 봐봐. 이름이 젤리인 이유가 있어. 느낌이 젤리 같기 때문이에요. 오리발 같지 않아, 얘들아? 오리발처럼. 그쵸? 물속에서 주로 살아가는 친구이기 때문에 물갈기가 큽니다. 얘들아, 우리 만져보자. 우리 이번에 만져볼 건데 할 수 있겠어? 네! 대신에 한 가지 기억해. 개구리들은 사람들의 한다는 거.
안 만지지, 만지지 마.
정말 중요한 거야.
만지지 마, 하늘이.
개구리 세게 만지면 우리 손 뜨거워하기 때문에 손가락 하나만 준비하시고요.
사람이만 만지면
이 젤리 옆구리만 살살 만져보세요. 어, 찌르는 거 아니다. 살살. 아구 예뻐. 아구 예뻐. 아구 예뻐라. 어때? 젤리 같았어? 느낌이 너무 좋았지? 궁금하신 부모님은 같이 만져보셔도 돼요. 느낌이 삶은 달걀의 흰자 같아. 만져보세요. 진짜 부모님도 같이 해보세요. 너무 잘했어, 우리 친구도.
엄마 만져봐.
너무 잘했다.
엄마 만져봐?
만져보세요. 느낌이 귀엽죠? 느낌 너무 귀여운 느낌이 나요.
하람아 느낌이 어때? 하람아 부드러워?
폭신폭신했어.
잘한다.
하람아 느낌 좋아?
젤리 같지? 이름을 젤리라고 젤리가 있잖아. 살살 예뻐해줘야 돼. 선생님은 장갑을 꼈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위협하는
이해해주세요, 친구들.
안녕. 아가? 아가? 어때? 너무 귀엽지? 발가락도 봤어, 얘들아. 발가락이 구부러져 있잖아. 흙을 잘 파기 위해서라 그랬지?
구부러져 있어서 손가락도 잘 잡았어요.
그랬어? 손을 잡아봤어? 웬일이야. 너무 신기한데? 얘들아, 맹꽁이는 평소에 점프를 잘하는 메로. 했어요? 했어요? 혀가 파란 이유는 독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서고, 눈이 빨간 이유는 좀 무섭게 보이고 싶어서래. 사실 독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너무 착한 친구예요. 그래서 우리 만져볼 거고요. 이번에 손바닥으로 만져봐. 얘들아, 이렇게 알겠지? 막 주무르는 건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예뻐해줘. 이 blue tongue skink는 꼬리가 잘리지 않기 때문에 꼬리까지 만져봐요. 우와, 잘한다.
아니, 만져봐, 하람이도.
부모님도 같이 해보셔도 돼요. 어, 진짜 옥수수 같아요.
엄마 만져봐.
어머니. 오, 옥수수다.
엄마 우리한테 왔을 때 엄마도 여기로 와서 만져.
어머, 꼬리를 막 이렇게 움직였어, 그치? <laughs> 웃음이 얘들아, 근데 우리, 얘들아, 우리 순서대로 한번 해보자. 우리 옆에 친구도 한번 해주고. 그렇지. 우리 지금 얼굴 조심해.
아, 잘했어.
등만 만져, 얘들아. 혹시 몰라서.
하람아, 하람아, 느낌 좋아?
네.
혹시 몰라. 혹시 혹시 친구도 용감하다. 이마에다가 해봐, 친구야. 치요. 안녕, 사랑해. 치요. 사랑해. 치요. 얘들아, 너희 웬일이냐? 똑똑하지? 너희 정말 용감하구나. 너무 잘했어요. 얘들아, 그러면 이번에 아주 살짝 괜찮아. 살짝 등을 살살 이렇게 만지는 거 괜찮아.
여기 여기. 어, 이제 어때?
어때? 근데 느낌 진짜 느낌이 약간 만두 반죽 느낌이에요.
하람이 손 펼쳐야지.
굉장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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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굉장히 활발해서 갑자기 점프하거나 위로 막 올라갈 수도 있는데 너무 놀라시면 자연스러운 거야, 얘들아, 알겠지? 청개구리처럼 이, 이 crested gecko는 도마뱀 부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붙어있는 걸 좋아해요. 잘했어, 아가.
가만히 있어야 돼.
네?
안녕. 만지면 살 놀래갖고 날라.
쥐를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우리 햄스터는 너무 좋아하시죠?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너무 소중히 대해줘서 지금 잠에서 안 깨고 있어요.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뭐.
냄새 맡았다, 그치? 친구 냄새가 좋았나 봐. 막 갑자기 일어나서 냄새를 맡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잠에서 깨고 있나 봐, 지금.
아이고,
응, 좋았어? 얘들아, 그러면은 햄스터는 힘이 약한 동물이니까 너 얼른 집으로 보내줄게. 안녕. 다들 근데 햄스터를 위해서 너무 조용히 해주는 모습이 너무 감동스럽다. 고마워요. 그래서 이렇게 햄스터 키울 때는 아주 조용히 키우는 게 가장 또 중요합니다, 여러분. 얘들아, 지금 풍이가 완전 폭풍 성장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밤이는 조금 더 겁이 있어서 처음부터 배를 오픈하진 않고요. 처음에 냄새를 먼저 맡, 냄새를 먼저 해요. 배를 내밀까 말까. 어, 너희에게 약점, 약점을 보여줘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러다가 얘들아 점점 냄새 맡으면서 기분이 좋아지면 그때는 발이 뿅 나온다?
하람아, 고슴도치 봐봐. 고슴도치 인사해.
다 보여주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 그건 간단해요.
안녕.
이름만 불러주시면 돼요. 밤이야 하면 기분 좋아져요. 밤이야 해가
밤이야.
진짜 이름 알아듣거든요, 여러분. 밤이야. 너무 귀여워. 못 만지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
하람아, 염소 줘. 먹이 줘. 우와, 엄청 많이 먹네. 하늘아, 통째로 줘야 돼. 하나씩 줄게 아니라 많이 줘야 돼, 많이. 배고픈가 봐.
아니 그거 주고 이모 또 주고 조금만 좋아. 내 손으로 안 먹어.